칠월 구일 오늘이 대한민국의 옵션 만기 일이었어요. 그래서 무슨 내용이냐, 내용이 좀 짧아요. 어, 칠월 칠일서부터 그리고 이제 공개방송을 통해서도 이 대한민국의 칠월 구일 옵션 만기 일을, 어, 분석해서 예상을 했었던 이제 분석 내용이 있었어요. 칠월 칠일에 분석한 내용이 뭐였냐면, 옵션 시장에서 가장 자금 동원, 자금 동원력이 강한 주체는 외국인이야. 자가, 가장 자금 동원력이 약한 주체는 개인이야. 개인 중에서도 옵션 베팅표에 빨간 숫자, 파란 숫자가 존재하게 되는데, 어, 만기일까지 이론적으로 무한대의 손실이 발생한 숫자는 바로 손절을 못하는 파란 숫자야. 즉 외국인은, 외국인이 승리하는 게임에서는 외국인은 늘 개인의 파란 숫자를 사냥해왔다. 이게 바로 저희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에 특화된 개인 파란 숫자 사냥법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적용해서 칠월 칠일 날 이제 분석한 바에 따라, 따르면, 어, 코스피 이백 지수 기준으로 이백팔십칠 점 오에서 이백구십이 점 오 미만 구간에 개인의 파란 숫자들이 굉장히 밀집되어져 있고, 어, 칠월 구일 옵션 만기로 다가가게 되면서 이, 이 구간을 타겟으로 외국인이 지수를 움직여갈 것이다. 그리고 칠월 구일 오늘이에요. 오늘 열 시 삼십오 분 이전에 화요일 날 이제 공개방송에서도 진행을 했듯이 이 파란 숫자가 여전히 이전부터 얘기해왔었던 요 구간에 위치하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끝날 가능성이 높다. 오늘 오전 열 시 삼십오 분까지 분석한 내용으로 그렇게 했어요. 근데 웬걸 이제 종료가 되게 되니까 지수가 이백팔십칠 점, 아, 얘는 이제 오전 기준이고 장 마감으로 이제 가게 되면 지수가 우리가 분석한 걸로는 이백팔십칠 점 오에서 이백구십이 점 오 미만에서 이제 개인의 파란 숫자들을, 파란 숫자들이 여전히 흡족하게 쌓여 있는 중이에요. 여기서 끝나야 돼요. 외국인이 승리하는 게임이라면. 근데 장 마감에 이백팔십칠 점 이오, 즉 여기서 끝나야 되는데 여기서 끝나버렸어요. 에이, 틀렸네. 틀렸다고 말하기가 좀 애매해요. 왜냐? 이게 이제 일 분봉이에요. 틀린 거는 맞죠? 네, 일 분봉이에요. 오늘 장중 내내 대부분의 시간 동안 여기서 놀았어요. 세 시 오후 장마감이 이제 세 시 삼십 분서부터 이제 공식적인 이제 장마감이 되게 되는데 세 시 이십구 분까지 이 음봉 떨어지기 전까지 이 구간에서 놀았어요. 근데 마지막 일 분을 남겨놓고 장마감 시간에 기관이 급격한 매도세를 나타내게 되면서 지수를 밑으로 밀어버렸어요. 외국인이 급격하게 매수세로 맞서 싸웠지만 결국은 이와 같은 거래량이 막판에 일 분 만에 장마감 기간에 폭발하게 되면서 지수 자체가 이 구간을 이탈해서 이 밑에 구간에서 마감되게 됐어요. 여기서 이제, 어, 말씀을 드리자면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에서 공개방송에서 이제 공유를 드린 개인 파란 숫자 사냥법이라는 것은 한계점이 존재를 해요. 왜냐? 외국인이 이기는 게임에서는 개인의 파란 숫자를 사냥한다. 즉, 이 파란 숫자, 개인 파란 숫자 사냥법이라는 것은 외국인이 이길 확률과 개인이 질 확률에 베팅하는 그러한 분석 방법이 되게 돼요. 그래서 이와 같이 장마판에 틀어지게 되면 이게 맞지가 않죠. 그렇지만 완전히 다 틀린 건 아니고 장막판에 이제 밀어버리는 거였으니까 이와 같은 현상이 나타나게 됐다. 그래서 변동성을, 변동성을 적확하게 예측하는 것은 실패하게 됐지만 변동성을 얼추 따라가기에는 여, 여전히 이 개인의 파란 숫자 분석법이 타당성을 갖고 있기는 하다. 그리고 만약에 실전 매매였다면 이와 같이 이제 이 구간으로 이제 마감이 될 거라고 여기에만 이제 어, 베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이동 가능한 이 범위에도 헤지 포지션을 같이 깔아줘야지 돼요. 그래서 이와 같은 장막판에 장마감 동시 호가에다가 대고서는 이렇게 밀어버리는 것은 어, 에이치티에스에서도 확인하기가 굉장히 까다롭고, 특히 이제 옵션 같은 경우에는 저 에이치티에스에서 줘야 되는 게 증권사별 추정치라 증권사별로 다 틀려요. 근데 저렇게 이제 장마감 일 분 남겨놓고 이와 같이 밀어버리면 사실상 이 헤지 포지션을 깔았다가 하더라도 이제 마이너스가 나는 것을 일부분 줄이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수익 났던 거가 확 줄어들게 되거나 그런 식으로 이제 실전에서는 마감이 되게 돼요. 그래서 이와 같은 상황이다. 그래서 개인의 파란 숫자 매매법을 다음에도 틀렸는데 사용할 겁니까? 네, 사용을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외국인이 지는 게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어, 싸움을 가장 잘하는 놈이 누군지를 안다면, 가장 잘 달리는 말이 누구였는지를 확인해 왔다면 그 말에다가 다시 베팅을 하는 게 좀 더 타당성의 적중률을 높일 수 있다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오늘 어, 장막판 일 분 전까지는 분석한 내용 그대로였다. 그렇지만 일 분을 남, 어, 참지를 못하고 박이 쪼개지게 됐다는 점을 전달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저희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에서 진행하는 매주 화요일, 목요일 밤 열 시에 진행하는 어, 밤을 잊은 그대 공개방송에 늦은 시간까지 함께 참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요일, 목요일 공개방송 말고 주중에도 또 그런 분석 내용들을 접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네이버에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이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 여기 연관 검색어에 주상지도 같이 나오게 돼요. 이 제목을 봐도 몰라요. 주상지가 뭐야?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을 검색을 하게 되면 여기 블로그가 이제 첫 번째로 검색이 되게 되고, 얘를 누르게 되면 저희가 운영하는 블로그 카페 우리가 사는 세상 바로보기라는 데가 연결이 되게 돼요. 여기에는 매우 단편적인 분석 내용들이 들어가져 있고, 앞서 살펴봤었던 주상지라는 것을 누르게 되면 여기에 이제 세 번째로 내려가게 됐네요. 여기 세 번째로 누르게 되면 주가를 상승시키는 경제지표의 약자가 주상지예요. 여기에는 시황글이 이제 올라오게 돼요. 시황글은 어, 저 블로그에다가 공유하는 것보다 좀 더 in-depth 리뷰, 심층 리뷰가 된 자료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공개 방송을 진행하는 그 수준에 버금가는 게 텍스트 형식으로 어, 제공이 된다는 점. 그리고 이 주상지 카페에는 과거에 무료 방송, 이 무료 콘텐츠들을 많이 운영을 해왔어요. 현재는 이제 어, 더 이상 운영을 하지 않아요. 갖다가 베끼는 그 주요 원인이 됐던 게 이 주상지 매거진이라는 피디에프 자료를 줬더니 이 피디에프 자료에 워터마크를 삭제하는 프로그램을 써서 워터마크를 지우고 그거를 가져다가 자기가 이제 했다고 이렇게 쓰더라고요. 그 계약관계에 있었던 과거의 사람이. 그래서 여기 더 이상 이와 같은 어, 무료 콘텐츠는 더 자체적으로 제작은 안, 안 하고 있지만, 과거의 이 자료들을 보게 되면 현재 공개방송에서 오픈해드리지 못하는 좀 더 깊은 내용들을 찾으실 수가 있다는 점 어, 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소중한 시간을 투자를 해주셨기 때문에 늘 어, 공개방송을 마치고 나면 얻어가시는 것들이 또는 얻어가시는 것들이 없더라도 생각해 볼 만한 화두를 가져가실 수 있도록 늘 지독, 중독, 고독의 삼독의 정신을 통해서 늘 양질의 콘텐츠를 제공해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다는 점 참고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늦은 시간까지 함께 저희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이 매주 화요일, 목요일 밤 열 시에 진행하는 공개방송 밤을 잊은 그대에 함께 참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 화요일 밤 열 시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